오늘은 이효석의 메밀꽃_필_무렵 발단 처음 부분이에요. 자, 봉평장터에서 조선달과 함께 충줏집을 찾은 허생원. 어린 장돌뱅이인 동이가 충주댁에게 수작을 거는 것을 보고 화를 내며 쫓아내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1937년 조광이라는 잡지가 있어요. 자, 조광 그러니까 이게 뭐냐? 그러니까 조선의 빛 뭐 이런 거겠네, 그죠? 발표된 소설로 허생원, 조선달, 동이 등 장돌뱅이의 삶을 통해 떠돌이 삶의 애환과 육친, 즉 혈육이죠. 아버지와 아들의 정을 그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체는요, 되게 서정적이고 시적이에요. 그래서 이 시적인 문체와 감각적인 표현, 그리고 인간의 본능적인 애욕, 사랑이죠, 등을 바탕으로 인간의 순수한 사랑과 부성애 등을 형상화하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배경 묘사와 요 대목이 이제 예전에 수능에 한번 나왔던 대목이에요. 여기. 문체가 조화를 이루어 낭만적이고 환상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토속적, 시골적인 거죠. 시골틱한 어휘구사와 서정적인 묘사로 한국 근대 단편 소설의 백미, 하얀 눈썹, 최고작이란 뜻입니다. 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름장이란 애당초 굴러서 해는 아직 중천에 떠있건만 장판은 벌써 쓸쓸하고 더운 햇발이 버려놓은 전 휘장 밑으로 등줄기를 훅훅 볶는다. 자, 여름장이란, 여름, 계절적 배경이군요. 애당초 굴렸다는 건 장사가 안 된다는 걸 거야, 그지? 그래서 장판이 벌써 쓸쓸해야 돼. 장판이라고 하는 건 장이 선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장사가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전은 상점, 휘장 밑으로, 휘장이라고 하는 건 일종의 장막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거진 돌아간 뒤요 팔리지 못한 나무꾼패가 거리에 궁식거리고들 있으나, 궁식거리다. 자, 어찌할 바를 몰라서 이리저리 머뭇머뭇거리고들 있으나 석이병이나 받고 고기말이나 사면 족할 이축들, 한마디로 큰 돈을 쓰지 않는 손님들, 별 볼 일 없는 손님들을 바라보고 언제까지든지 버티고 있을 법은 없다. 그냥 빨리 접는 게 상수다.
춥춥스럽게 날아드는 파리떼도 장난꾼 각다귀들도 귀찮다. 춥춥스럽게? 춥춥? 사탕인가? 그게 아니고요. 사전을 찾아보면은 춥춥스럽다라는 말은요, 아마 찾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보느냐? 그러면 이건 칩칩, 으 발음으로 칩칩스럽다라고 찾아보면요, 이런 말이 있어요. 보기에 너절하고 염치 없는 데가 있게 라고 해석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춥춥보다는 칩칩이라고 이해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자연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날아드는 파리떼도 장난꾼 각다귀들도 한마디로 장난치는 아이들, 일종의 뭐 불량배? 뭐 요 정도로 봅시다. 귀찮다. 그러니까는 장사가 안 되니까 주변에 있는 뭐 것들이 전부 다 귀찮게 느껴지는 거죠. 얼금뱅이요. 얼금이라고 해서는 뭐야? 얽어있다, 얽다라고 해서 일종의 곰보? 예전에 이런 말을 썼었는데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얼굴이 얼금얼금 얼근 사람이요. 왼손잡이인 허생원은 아하, 인물의 외양을 묘사하고 있고요. 신분을 제시하고 있죠. 기어코 동업의 조선달을 낚구어 보았다, 낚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만 커줄까? 잘 생각했네. 봉평장에서, 봉평장, 이게 바로 공간적 배경이고요. 한 번이나 흐붓하게 사본 일이 있었을까? 자, 가만, 가만, 가만. Just and moment. 허생원하고 조선달은 손님이야, 장사꾼이야? 장사꾼이야. 장사꾼인데 사본 일이 있대. 뭘 사, 얘네가? 팔지? 물건을 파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뭘 산다고 하지? 라고 한다면, 아, 내일 대화장에서나 한몫 벌어야겠네 에서처럼 이때 말하는 사다는 것은 돈을 사다, 즉 물건을 사다, 아니 물건을 팔다, 이렇게 이해해야 합니다. 그러니까는 우리는 흔히 물건을 팔고 돈을 주는 거죠. 물건을 사고 물건을 산다라고 하죠, 우리는 흔히. 근데 그건 소비자의 입장이고, 이렇게 장돌뱅이 내지는 장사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물건을 주고 돈을 사는 거가 되겠죠. 말이 맞고요. <laughs> 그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일 대화장에서는 한몫 벌어야겠네. 오늘 밤은 밤을 새서 걸어야 될걸. 자, 결국은 오늘 밤 내내 대화장을 가기 위해서 걸을 것이다. 걸으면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겠네요. 그래서 앞으로 전개될 시 공간적 배경을 제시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달이 뜨렸다. 달.
작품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소재이다 라고 보면서 작품의 배경이 여름날 달밤이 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다. 아이고, 혀 말린다. 쩔렁쩔렁 소리를 내며 조선달이 그날 산 돈, 그렇지. 여기 있잖아. 돈을 사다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요게 힌트라고 보시면 돼요. 따지는 것을 보고 허생원은 말뚝에서 넓은 휘장을 걷고 버려놓았던 물건을 거두기 시작하였다. 무명필과 주단바리가 두 고리짝에 꽉 찼다. 멍석 위에는 천조각이 어수선하게 남았다. 다른 축들도 벌써 거진 전들을 걷고 있었다. 약빠르게, 약아서 재빠르게 내지는 약삭빠르게 떠나는 패들도 있었다. 어물장수도 땜장수도 엿장수도 생강장수도 꼴들이, 꼴이라는 것은 모습, 모양이 보이지 않았다. 한마디로 파장즈음의 장터의 분위기를 묘사하고 있네요. 내일은 진부와 대화의 장선다. 축들은 그 어느 쪽으로든지, 이때 축이라고 하는 건 다른 장돌뱅이들은 진부 쪽으로 가든 대화 쪽으로 가든 밤을 새워 60, 70리 밤길을 타박타박거리며 힘없는 걸음으로 천천히 걸으며 가지 않으면 안 된다. 왜? 장날에 맞추어서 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장이 없어지기 때문이죠. 장판은 잔치 뒷마당같이 어수선하게 벌어지고 술집에서는 싸움이 터져 있었다. 주정꾼 욕지거리에 섞여 계집의 앙칼진 목소리가 찢어졌다. 장날 저녁은 정해놓고 늘 항상 always 이런 뜻이에요. 정해놓고 뭐라고? 늘 항상 계집의 고함소리로 시작되는 것이 있다. 한마디로 장날 저녁에 어수선하고 혼란스러운 분위기이고 그 다음에 이러한 일은 흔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원 시침일 때도 다 하네. 충주집 말이야. 계집 목소리로 문득 생각이 난 듯이 조선달은 비죽이 웃어 비웃는다. 화중지병이지. 화중지병? 그림의 떡이지. 자, 요런 거는 알고 있을 거예요. 그죠? 내가 굳이 이렇게 별표 치지 않더라도. 연소패들이라고 하는 것은 젊은 애들을 적수로 하고 대거리가 돼야 말이지. 대거리? 경쟁 상대가 돼야 말이지. 그렇지도 않을걸. 축들이 사죽을 못 쓰는 것도 사실은 사실이지만 아무리 그렇다 해도 걔 동이 말했어요. 짠짠짠짠. 누가 나왔어? 동이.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네요. 그죠? 깜쪽같이 충주집을 후린 눈치거든. 후리다. 매력으로 남을 유혹해서 정신을 흐리게 한 눈치거든. 이라고 해가지고 허생원이 지금 뭐야, 충주집을 마음에 두고 있는데 누가, 동이가 거기다가 초를 치네요. <laughs> 결국은 허생원과 동이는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겠네요. 뭐, 그 애송이가 물건을 가지고 낚았나 보지. 착실한 녀석인 줄 알았더니 그 길만은 방법 수단만은 알 수가 있나. 아, 궁리 말고 신경 쓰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가보세 그려. 내 한턱 씀세. 자, 여기까지는요 파장을 하고 객주집을 향하는 허생원과 조선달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다지 마음이 내키지 않는 것을 쫓아갔다. 솔직히 허생원은 계집과 연분이 멀었다 라고 서술자가 직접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여자와 인연이 거의 없는 삶을 살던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 여자와 인연에 대한 얘기를 할 것 같아. 즉 뒤에 언급될 성서방네 처녀와의 인연이 더 강조되는 효과, 앞에서 밑밥을 착실하게 하나씩 하나씩 깔고자 하는 거예요. 얼굴뱅이 상판을 쳐들고, 얼굴뱅이 상판이라고 하는 건 얼굴이 얼었다는 거죠. 아까 나왔던 얘기예요. 대어설 숫기도 없었으나 부끄러웠으나 계집편에서 정을 보낸 적도 없었고 쓸쓸하고 뒤틀린 반생이었다. 한마디로 가족도 없이 외톨이로 살아왔다 라고 하는 허생원의 인생에 대해서 요약적 제시가 되겠습니다. 충주집을 생각만 하여도 철없이 얼굴이 붉어지고 발밑이 떨리고 그 자리에 소스라쳐버린다. 한마디로 성격이 되게 내심하고 소심하다 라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제시하고 있네요. 충주집 문을 들어서서 술자석에서 짜장! 과연 정말로 동이를 만났을 때는 어찌된 서슬인지 자기도 모르게 화가 나버렸다. 질투지. 상위에 붉은 얼굴을 쳐들고 제법 계집과 동탕을 치는 것을 보고 나서야 견딜 수가 없었던 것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었다. 녀석이 제법 난질꾼인데 꼴사납다. 자, 이거는 이 앞에 있는 문장과 뒤에 있는 문장은 조금 다른 개념이라고 볼 것 같아요. 요건 인물의 심리를 직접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거죠. 일종의 허생원의 질투예요.
됐습니까? 머리에 피도 안 마른 녀석이 낮부터 술 처먹고 계집과 농탕이야. 장동글뱅이 망신만 시키면서 돌아다니는구나. 그 꼴에 우리들과 잠깐 잠깐 우리들과 잠깐 잠깐 우리들과 한몫 보자는 셈이지 라고 하는 걸 보니까 이거 어때요? 물론 장돌뱅이 망신만 시키고 돌아다니는구나 라고 하는 것은 동이를 질책하는, 허생원이 동이를 질책하는 표면적인 이유입니다. 사실은 뭐예요? 요거지만, 질투지만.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게 중요한 거예요. 뭐? 그렇죠. 큰 따옴표예요. 이건 지금 대화 상황이거든요. 대화 상황인데 큰 따옴표를 버리고 마치 그냥 서술인 것처럼 쭉 이어나가고 있다는 게 이 작품의 서술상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이게 여기에 한번 나오느냐? 아니에요. 뒤에 반복적으로 쭉쭉쭉 나와요. 그러니까 특징이겠죠. 동이 앞에 막아서면서부터 책망이었다. 걱정도 팔자요 하는 듯이니까 이거는 큰 따옴표가 안 들어가겠죠? 빤히 쳐다보는 상기된 눈망울에 부딪힐 때 결김에 따귀를 한 대 갈겨주지 않고는 배길 수가 없었다. 동이도 화를 쓰고 팩하게 승질을 내며 일어서긴 하였으나 허생원은 조금도 동색 얼굴빛이 변하는 법 없이 마음대로 다 뭐했어? 짓거렸어. 어떻게 짓거렸어? 어디서 주워서 먹은 선머슴인지는 모르겠지만 니게도 아비애미는 있겠지? 그 사나운 꼴을 보면 마음이 좋겠다. 장사란 탐탁하게 해야 되는 거야! 라고 책망하죠. But 그러나 이건 질투예요. 물론 여기도 큰 따옴표가 있어야 되는데 큰 따옴표가 없이 서술하고 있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한마디도 대꾸하지 않고 하염없이 나가는 꼴을 보려니 도리어 측은히 여겨졌다. 누가? 허생원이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무엇을 후회를 하고 있네요. 아직도 서름서름한 사이인데, 서먹서먹한 사이인데 너무 과하지 않았을까 하고 마음이 조금 섬찟해졌다 라고 하는 것은 미안해졌다 해서 한마디로 자, 측은함과 미안함. 주제도 넘지. 같은 술손님이면서도 아무리 젊다고 자식 낯세되는 것을 붙들고 치고 닦아설 건 또 뭐야. 이때 낯세라는 것은 나이예요. 이건 누가 한 말이야? 그렇죠. 이건 충줏집이 한 말이죠.
충줏집은 입술을 쭝긋하고 술 붓는 솜씨도 거칠어서 대충 막 부어주는 거야. 젊은이들한테는 그것이 약이 된다나 하고 그 자리는 조선달이 얼마 부려 남겼다. 너 녀석한테 반했지? 애송이 빨면 죄된다. 자, 어린애들 가지고 장난치지 마! 뭐 이런 거겠죠? 이건 누가 한 말이야? 이거는 조선달이 한 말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누가 누구에게 한 말인지 이런 것도 챙겨놓고 들어가면 좋겠죠. 허생원은 동이에게, 그 다음에 충줏집은 두 사람에게, 내지는 허생원에게, 그 다음에 조선달은 충줏집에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한참을 법석을 떤 후이다, 법석을 떤 후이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시간이 바뀌었죠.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사건이 발생할 거라는 거예요. 담도 생긴 듯하가 웬일인지 흠뻑 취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어서 허생원은 주는 술잔을 거의 다 들이켰다. 거나해짐에 따라 계집 생각보다도 동이의 뒷일이 궁금해졌다라고 하는 것은 동이에 대해서 허생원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앞으로 두 사람의 인연이 이어질 것임을 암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 꼴에 계집을 가로채서 어떻게 할 작정이었누? 이거는 허생원이 탄식하는 거죠. 후회하고 있는 거죠. 어리석은 꼬락서니를 모질게 책망하는 마음도 한편에 있었다. 후회. 그렇기 때문에 얼마 지난 뒤인지 동이가 헐레벌떡거리며 황급히 부르러 왔을 때는 마시던 잔을 그 자리에 던지고 정신없이 허덕이며 충줏집을 뛰어나갔던 것이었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뛰어나갈 수밖에 없는 어떤 이유가 있었겠네요. 객줏집에서 동이에게 손찌검을 하고 난 후 후회를 하고 있는 허생원의 모습입니다. 생원, 당나귀가 발을 끊고 야단이에요. 바, 바, 바. 아, 바라고 하는 건 굵은 줄이죠. 줄을 얘기하는 거예요. 각다귀들 장난이지 필연코. 자, 이렇게 돼요. 자, 그러니까 생원, 당나귀가 발을 끊고 야단이에요 라고 동이가 들어오면서 얘기한다는 것은 허생원과 그 다음에 동이의 갈등 관계가 변화하는 계기, 그 다음에 인연이 계속 이어지게 되는 계기라고 보시면 돼요. 각다귀들 장난이지 필연코. 짐승도 짐승이려니와 그렇게 따귀까지 많고도 맞고도 알려주는 동이의 마음씨가 가슴을 울렸다. 결국 동이에 대한 미안함과 고마움. 뒤를 따라 장판을 다름질하려니 게스름칠해한 눈이 뜨거워질 것만 같았다. 말을 듣지 않는 녀석들이라 어쩌는 수 있어야죠. 나귀를 몹시 구는 녀석들은 그냥 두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거 보니까 나귀에 대한 애정이 상당하네요.
왜? 반평생을 같이 지내온 짐승이었거든요. 한마디로 허생원과 나귀의 관계는 거의 뭐 동거동락하면서 동반자와 같은 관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왜 반평생인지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니까 같은 맥락으로 보셔도 됩니다. 까스러진 목 뒤의 털은, 까스러졌다라고 하는 것은 잔털이 거칠게 일어난 목 뒤의 털은 주인의 머리털과 같이 바스러졌고, 개진개진 눈가에 이제 막 물기가 엉겨붙은 거죠. 젖은 눈은 주인의 눈과 같이 눈곱을 흘렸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거는 나귀의 외양을 묘사하고 있는 건데, 이거는 나귀의 외양을 묘사하면서 허생원의 외양을 묘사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주네요. 몽당비처럼 짧게 슬리온 꼬리는 파리를 쫓으려고 기껏 휘저어 보아야 벌써 다리까지는 닿지 않았다. 닳고 닳아진 굽을 몇 번이나 도려내고 새철을 신겼는지 모른다. 굽은 벌써 더 자라기는 틀렸고 닳아버린 철 사이로는 피가 빼짓이 흘렀다. 한마디로 외양 묘사를 통해서 늙고 초라한 허생원의 모습과 유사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냄새만 맡고도 주인을 분간하였다. 호소하는 목소리로 야단스럽게 울며 반기곤 한다. 어린아이를 달래듯이 목덜미를 어루만져주니 나귀는 코를 벌름거리고 입을 거렸다. 콧물이 튀었다. 허생원은 짐승 때문에 속도 무던히 썩었다. 아이들의 장난이 심한 눈치여서 땀밴 몸뚱아리가 부들부들 떨리고 좀채 흥분이 식지 않는 모양이었다. 굴레가 벗겨지고 안장도 떨어졌다. 요 몹쓸 자식들! 하고 허생원은 호령을 하였으나 패들은 벌써 줄행랑을 논디요. 몇 남지 않은 아이들이 호령에 놀래서 비슬비슬 비틀거리면서 멀어졌다. 우리들 장난이 아니에요. 암놈을 보고 지 혼자 발광이지. 그 녀석 말투가. 김첨지 당나귀가 가버리니까 온통 흙을 차고 거품 흘리면서 미친 소같이 날뛰는 것을 꼬리 우스워서 우리는 보고만 있었다오. 아이고 저 배를 좀 봐. 한마디로 말해서 암나귀, 김첨진의 암컷 나귀의 흥분한 그런 당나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이것은 마치 객주집에서 허생원이 충주집에 반해가지고 <laughs> 동이한테 승질내는 모습과 비슷하게 연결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생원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얼굴이 뜨거워진 거죠. 왜? 창피하잖아. 나귀의 모습과 자신의 모습이 비슷하다고 생각이 됐던 거지요.
무시선을 막으려고 그는 짐승의 배 앞을 가리어 서지 않으면 안 되었다. 늙은 주제에 암샘을 내는 셈이야. 저놈의 짐승이. 늙은 거는 나귀만 늙었어요? 아니죠. 허생원도 늙었죠. 그러니까 충줏집을 마음에 둔 허생원의 모습과 대응이 되는 거예요. 아이의 웃음소리에 허생원은 주춤하면서도 찔린 거죠. 기어코 견딜 수가 없어 채찍을 들더니 아이들을 쫓았다. 아이고, 쫓으려거든 쫓아나 보지. 왼손제비가 사람을 때리네 라고 하는 것은 왼손제비는 사람도 못 때리나? 그 말은 결국 뭐예요? 왼손잡이에 대한 사회적인 편견이 되게 낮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는요, 허생원이 왼손잡이임을 부각합니다. 특히나 이 허생원이 왼손잡이라고 하는 점은요, 일종의 복선이에요. 복선이어가지고 맨 뒤에서 동이와 허생원, 허생원과 동이의 관계를 암시하는 요소로 사용됩니다. 줄다름에 달아나는 각다귀들에게는 당하는 재주가 없었다. 왼손잡이는 아이 하나도 후릴 수 없다. 그만 채찍을 던졌다. 술기도 돌아 몸이 유난스럽게 화끈거렸다. 그만 떠나세. 녀석들과 어울리다가는 한이 없어야 하니. 장판의 각다귀들이란 어른보다도 더 무서운 것들인걸. 조선달과 동이는 각각 제 나귀의 안장을 얹고 짐을 싣기 시작했다. 해가 꽤 많이 기울어진 모양이었다. 결국 허생원 일행은 저녁 무렵에야 길을 떠나게 됐네요. 진짜 잠 안 자고 가야 될 판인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해가 꽤 많이 기울어졌다는 것은 시간의 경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나귀와 짐을 챙겨 대화장으로 출발하는 허생원과 조선달 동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효석의 메밀꽃 필 무렵의 발단 부분을 살폈어요. 간단하게 중요한 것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허생원의 외모예요. 허생원의 외모는 뭡니까? 얼금뱅이 상판을 쳐들고 대어설 숫기도 없었으나죠. 한마디로 이러한 얼금뱅이인 허생원의 외모가 상당히 인물을 소극적이고 나약하고 내성적인 성격으로 만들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하나, 나귀와 허생원의 관계예요. 까스러진 목뒤털은 주인의 머리털과도 같이 바스러지고 개진개진 젖은 눈은 주인의 눈과 같이 눈곱을 흘렸다. 몽당비처럼 짧게 쓰리운 꼬리는 파리를 쫓으려고 기껏 휘저어봐야 다리까지 닿지 않았다. 닳아 없어진 굽은 몇 번이나 불라불라불라 흘렀다요. 자, 나귀.
그 다음에 허생원을 본다면 나귀는 일단 늙고 초라하죠. 그 다음에 암나귀를 보고 흥분해요. 그 다음에 피마의 인연을, 이건 뒤에 나와요. 자, 새끼를 얻는다면 허생원은 역시 늙고 초라해요. 충주집과 동이 사이를 질투해요. 그 다음에 뒤에 나와요. 성서방네 처녀와의 인연으로 동이를 얻어요. 라고 본다면 이 둘은 오랫동안 같이 다닌 것뿐만 아니라 외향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상당히 많은 모습의 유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우리는 아, 이 둘은 동반자적 관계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효석의 메밀꽃 필 무렵 발단 부분, 봉평장터에서 조선달과 함께 충줏집을 찾은 허생원이 거기에 있는 동이를 보고 질투를 하면서 화를 내고 쫓아내는 장면, 그 다음에 동이의 알림으로 인해서 나귀를 일종의 각다귀들, 마을의 어떤 불량배들에게서 구해내고 셋이 같이 떠나는 장터를 찾아서 떠나는 장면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